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듀라에서 레벨업하고 진행을 할게요. 자, 저는 적응력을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벨업 한 다음에 녹아내린 철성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녹아내린 철성 앞쪽으로 가면은 아론기사 한 명 오거든요. 먼저 맞고 하나, 둘. 아론기사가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먼저 맞고 공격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문 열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암령이 침입을 합니다. 자, 이 친구는 우선 맞고 한 대, 두 대 피하기. 한 대만 때려주세요. 자, 피하고 한 대, 두 대. 자, 스태미너 채우고 가드하면서 공격 유도. 이거는 아이고 아깝다. 다시 한 대, 한 대씩만 때려줄게요. 더 불러서 한 대. 자, 맞고 한 대. 다시 맞고 한 대, 두 대. 이러면 끝나죠. 자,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채찍은 필요 없으니까 채찍은 빼고 여기 문 열어주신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있는 기둥에 붙어서 싸우시면 됩니다. 우선 앞에 한 명 내려오죠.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이 친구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왔죠? 이 친구 맞고 하나, 둘, 셋. 이 기둥에 붙어서 싸우는 이유가 여기 오른쪽 위에서 화살을 쏘는 사람, 그 몹이 있기 때문에 기둥에 붙어 싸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NPC 여기서 아이템 중에서 여기 보시면 기술사의 장갑이라고 있어요. 이 장갑이 흔히 말하는 소울 노가다 할 때 같이 쓰면은 좋은 아이템입니다. 은사의 탐욕 반지랑 같이 껴가지고 노가다 하시면은 좀 좋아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그리운 향나무, 그 다음에 인간 조각상을 구입을 할게요. 이 친구한테 10,000원 이상 구입을 하면 이렇게 아이템을 줍니다.
Similar Here.
탐욕의 금사 반지, 그 다음에 대화.
I'm mainly a treasure hunter, you see. Many a merchant on the side. A roam about, looking for a find, following me instinct. I don't care what a thing's worth. What matters is whether it grabs. Do I enjoy what I do? Well, that's a good question. I suppose I must. I've been doing it for ages. There's good iron in these parts. An old king even used it to build a castle. But the thing was too heavy, and it slowly sank into the ground. Fire spouted from the earth, and the place turned into this. At least, that's what I've been told. Not a bad story, eh? So, what'll it be? Anything for you today? Hey, you know that old fella with the hulking blue sword? He talks really highly of it, but I got a feeling it's a fake. I didn't want to disappoint him, so I just sort of talked around it. Let me just say, there are lots of legendary swords out there. Have you heard of the shrine on the eastern edge of Drangleic? Built to honor the dragons, they say. <sighs> If only I knew how to get there, I'd go and I'd claim it for goodies. I'm mainly a treasure hunter.
자, 이렇게 대화 끝났으면
Hey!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자마자 왼쪽에 아이템 먹고 이쪽에 비밀의 문. 자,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발리스타 뒤에 아이템 있죠. 불화살까지 먹고 여기서 비밀의 문 열면 앞쪽에 아론기사가 있어요. 잡아주세요. 잡아주시고 내려가면은 아론기사가 바로 들어옵니다. 맞고 하나, 둘. 잡고 나서 나가지 마시고 활로 이 다리 위에 있는 아론기사를 연속으로 4대 맞추면 이 친구가 떨어지는데 원래 전 지금 자리가 좋아서 안 맞죠?
원래 연속으로 4대를 맞추면 이 친구가 떨어집니다. 살짝 지금 안 좋았는데 또 맞을 뻔했다. 자, 스태미나 채우고 다시 하나, 둘, 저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 앞으로 나갑니다. 제거를 안 하고 나가면 이쪽 앞쪽으로 갔을 때 전투가 벌어지거든요. 전투 벌어질 때 옆에서 계속 화살을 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성가시기 때문에 먼저 제거를 하고 이렇게 싸우시는 게 좋아요. 자, 두 명 더 올 거예요. 여기서 계속 기다립니다. 자, 또 맞고 하나, 둘. 자, 한 명 더 맞고 하나, 둘. 이렇게 잡고 나서 앞쪽 위에 지금 화살 쏘는 애 있죠? 저 친구 잡기 전에 밑으로 내려가세요. 이쪽에 아이템. 아이템 먹고 사다리 타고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이 친구 한 대, 두 대 잡아주시고 여기에 상자 아이템까지 먹고 내려갑니다. 이제 다 제거했으니까 이쪽으로 내려가서 오른쪽에 있는 레버 당겨주세요. 당겨주면은 위에 있는 다리가 내려옵니다. 내려왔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문은 열지 마세요. 열면 안에 있는 불이 밖으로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지 마시고 이쪽 다리 위에서 화살로 우선 이 친구 유인합니다. 왜 안 오지? 다시. 떨어졌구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여기를 돌리세요. 그러면 안에 있는 불이 멈춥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밑에 있는 아룬기사가 저 있는 쪽으로 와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맞고 하나, 둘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았으면은 다시 이쪽으로 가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여기에 레버 당겨주세요. 당겨주면은 이쪽 다리가 또 내려오죠. 다리 내려왔으면 여기 문 열고 이제 안에 불이 안 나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기 아이템 먹고 우선 여기 사다리로 올라가세요. 올라가면은 지금 아론기사 한 명 있죠? 양쪽이 지금 폭발합니다. 건드리면 폭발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내려찍기로 잡아주세요. 맞았으니까 에스트로 회복하고 여기 아이템 먹고 나서 여기 사다리 위로 올라가면은 저희가 지금 이제 보스전 할 건데 곧 그 보스전 패스하고 진행할 수 있거든요. 참고하시고 저희는 보스를 잡아야 되니까 우선 이쪽으로 나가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은 다리에 이제 한 명 있어요. 아론기사. 이 친구를 화살로 때려서 이쪽으로 유인을 시킵니다. 똑같이 맞고 한 대, 두 대. 자, 잡고 나서 왼쪽에 지금 화살 쏘는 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다리세요. 그러면 이쪽에 있는 아론기사 두 명이 오는데 이쪽으로 유인을 시킵니다. 하나, 하나, 둘. 한 대 맞았죠? 자, 이 친구는 원래 오른쪽에 있는 친구인데 지금 따라 나왔네요. 맞고 하나, 둘, 셋 잡아주고 이 친구도 하나, 둘, 셋 잡아줍니다. 잡고 나서 여기에 소환 사인 미라의 루카티엘 있고 아이템 먹고 저희는 여기 아이템 우선 먹죠. 점프 먹고 나서 오, 갑자기 왜 이러냐. 깜짝 놀랐네요. 자, 먹었으면은 다시 다리 건너갑니다.
건너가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이쪽으로 건너갈 거예요. 점프. 여기 아이템 먹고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사다리로 올라가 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상자 있어요. 자, 아이템 먹고 그 다음에 여기 파로스의 돌 사용할 수 있는데, 파로스의 돌 사용하면은 물이 나옵니다. 물 나오는데 이 물에 닿으면 그 화염 저항성이 높아져요. 버프에 걸려가지고 참고하시면 되고, 굳이 파로스의 돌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보스전 들어갈 건데, 이번 보스는 그 데몬이란 녀석이에요. 이 친구는 총 3phase가 있는데 첫 번째 phase는 그냥 싸우시면 되고, 두 번째 phase부터는 가까이 다가가면은 화염 데미지를 입습니다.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검에 이제 불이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3phase로 이루어진 보스인데, 기본적으로는 시계 방향으로 돌 거예요. 그 다음에 무조건 막는 것도 아니고 구르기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패턴은 제가 보스전 진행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서 우선 한 대 때려주고, 하나, 둘, 한 대 때려주고, 하나, 한 대 때려주고, 하나, 둘. 이거는 스태미나 채워줄게요. 가까이 붙어주세요. 이게 이제 2phase입니다. 이제 지금 데미지 들어가죠? 이거 내려찍기예요. 이거 후속타가 있습니다. 저렇게. 이때 두 대 붙어주세요. 큰일 날 뻔했다. 약간 렉 걸려서. 이제 3페이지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검에 불이 붙었죠? 하나. 자, 우선 회복 한번 해주고, 이건 찌르기. 한 대. 또 찌르기. 한 대. 하나, 둘, 내려찍기. 회복 한번 해주고, 이번 후속타가 없네요. 하나, 둘, 한 대만 때려주고, 내려찍기.
자, 하나, 둘, 내려찍기. 회복 한번 해줄게요. 둘. 자, 돌아줍니다. 계속. 하나, 한 대 때려주고 내려찍기. 자, 후속타 있죠? 조심하시고 이때 하나, 둘, 하나. 자, 스태미나 채우고 하나, 둘. 이때 두 대 때리면 컷. 자, 계속 가까이 붙어주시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조금 까다로워요. 자, 이렇게 잡았으면은 이제 이쪽으로 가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여기 화톳불이 있어요.